골프 인생 40년 부산갈매기 신용진 프로입니다. 저는 여러 브랜드 공을 써봤지만은 타미드 공을 제가 직접 쳐본 거가 타구감이라든지 터치감이라든지 모든 감이 다 좋다고 생각하는데, 특히 비거리라 정확성이 월등히 뛰어나는 것 같아요. 제가 원하는 곳에 정확도 있게 떨어지주고, 그래서 저는 타미드 볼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. 지금 타미드 볼을 쓰고 굉장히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골프를 한 40년 가까이 쳤지만은 정말 좋다는 걸 느끼고, 그래서 주위에 후배라든지 선배분들이라든지 타미드 볼이 정말 좋다, 진짜 한번 치보고 얘기를 해라. 실제 제가 쳐봤을 적에 아이언샷을 했을 때나 퍼팅을 했을 때나 다른 볼에 비해 가지고 월등히 뛰어난 것 같아 가지고 저는 만점을 주고 싶습니다. 예. 골프 인생 40년 신용진 프로가 타미드 볼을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.